음식의 맛은 요리하기 나름이라지만 그 음식을 어떻게 요리하느냐에 따라 그에 따른 효능이 천차만별로 바뀌는데요. 아무리 몸에 좋다는 음식을 열심히 챙겨 먹어도 잘못된 방법으로 조리하면 단순히 배만 불리게 될 뿐 풍부했던 영양소는 모두 파괴되고 맙니다. 이번 시간에는 단 한 끗의 차이로 어떻게 하면 음식의 효능을 극대화할 수 있는지, 그 섭취 방법은 무엇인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상추입니다. 채소는 보통 보관하기 전에 손상을 입히면 안 되지만 상추의 경우는 예외인데요. 상추는 잎을 찢으면 phytonutrient라는 식물 영양소의 분비를 촉진시킬 수 있는데, 이 성분은 우리 몸의 세포를 공격하는 free radical을 억제하여 세포 내 디엔에이 손상을 방지하고 손상된 세포를 복구하는 항산화 역할을 합니다. phytonutrient는 오직 식물에서만 존재하는 면역물질로 곤충이나 박테리아 등의 공격을 막아내고 생장을 돕는데, 이것이 인간의 몸에 들어오면 암이나 심장병 등의 질병을 예방하며 노화를 억제하고 면역을 높여주게 됩니다. 상추 잎을 찢게 되면 이에 반응해 phytonutrient의 분비를 촉진시켜서 상추의 항산화제가 두 배로 증가하게 됩니다. 때문에 상추를 보관할 때는 상추의 잎을 찢어서 보관하면 좋은데, 다만 이렇게 찢어서 보관하면 부패가 빨라져 금방 상할 수 있기 때문에 하루나 이틀 안에 먹으면 그 효과를 제대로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토마토입니다. 토마토의 핵심 성분인 라이코펜 성분은 기름에 녹는 지용성이기 때문에 생으로 먹는 것보다 기름과 함께 가열해 먹었을 때 체내 흡수율을 최대 약 다섯 배 정도 높일 수 있어 가급적 익혀 먹는 것이 좋습니다. 토마토에 설탕 대신 약간의 소금을 뿌려 먹으면 토마토에 든 칼륨으로 인해 증가한 몸속 칼륨 농도를 나트륨이 낮추고 몸속에서 균형을 맞춰 세포 활동을 촉진시켜주고 비타민씨가 산화하는 것을 막아주기 때문에 설탕보단 약간의 소금을 뿌려 먹는 것이 좋겠습니다. 세 번째는 양파입니다. 양파는 썬 직후 조리하기보다 실온에 십오에서 삼십 분 정도 놔둔 후에 조리하는 것이 좋은데, 그 이유는 양파가 산소와 접촉하면 양파의 매운 성분인 황화아릴이 체내에 유익한 효소로 변하기 때문입니다. 특히 양파를 썰 때 산소와 닿는 면적이 많도록 잘게 썰어두면 효과를 높일 수 있는데, 이때 발생한 황화아릴 성분은 혈관을 확장해 혈액순환을 돕고 혈전이 생기는 것을 방지해 고혈압이나 동맥경화, 뇌경색, 심근경색 등 심혈관 질환에도 효과적입니다. 또한 많은 분들이 양파의 갈색 겉껍질뿐만 아니라 살짝 색이 비치는 두 번째 껍질까지 전부 벗기는 경우가 많은데, 이럴 경우 칼슘은 약 구십팔 퍼센트, 마그네슘은 약 팔십칠 퍼센트 손실된다고 하는데요. 겉껍질에 가까울수록 항산화 성분인 케르세틴과 플라보노이드가 껍질 속 알맹이보다 삼십에서 마흔 배가량 많아 세포 노화를 막는 것은 물론 치매 예방, 항염증 효과도 크게 얻을 수 있기 때문에 겉껍질은 되도록 적게 벗겨서 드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네 번째는 브로콜리입니다. 브로콜리는 세계 십 대 슈퍼푸드 중 하나로 미국 국립암연구소가 항암 예방식품 일 위로 뽑을 만큼 그 효능이 대단한 식품인데요. 그러나 브로콜리를 흔히 그냥 끓는 물에 데쳐서 먹거나 볶아 먹는 것이 대부분인데 이럴 경우 비타민씨 함량은 이십사 퍼센트나 떨어지고 엽록소와 수용성 단백질도 크게 손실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국제학술지 영국 영양학 저널에 실린 미국 일리노이 대학 연구팀의 연구에 의하면 브로콜리의 항암 성분인 설포라판이 작용하기 위해 꼭 필요한 효소인 미로시나아제의 보존력을 살릴 수 있는 조리법을 연구했는데 그 결과 브로콜리를 오 분간 쪄서 먹는 것이 미로시나아제가 가장 잘 보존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여기에 더해 고추냉이나 겨자와 함께 먹으면 고추냉이나 겨자에 함유되어 있던 시니그린 성분이 브로콜리의 미로시나아제 효소를 강화시켜 항암 효과를 더욱 극대화할 수 있다고 합니다. 따라서 오 분간 찐 브로콜리를 고추냉이나 겨자와 함께 먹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이 되겠습니다. 다섯 번째는 옥수수입니다. 톡톡 터지는 식감과 단맛이 일품인 옥수수. 미국 코넬대학 연구팀의 연구 결과에 의하면 옥수수를 고온에서 조리했더니 비록 비타민씨의 함량은 줄어들지만 항산화 성분이 증가할 뿐만 아니라 항암작용을 갖는 페룰산이라 불리는 성분도 증가하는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페룰산 함량의 증가는 옥수수를 섭씨 백십오 도에서 십 분 조리 시 이백사십 퍼센트, 이십오 분 조리 시 오백오십 퍼센트, 오십 분 동안 조리 시 무려 구백 퍼센트까지 증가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물은 아무리 온도를 높여서 끓여도 섭씨 백 도 이상 올라가지 않으므로 가정에서 백십오 도까지 올려서 조리하는 방법으로는 압력밥솥에 넣고 찌는 방법이 있습니다. 옥수수를 고온에 조리할 경우 비타민 손실은 막을 수 없지만 그보다 더욱 강력한 항산화 효능을 가진 페룰산 성분이 많아져 암과 염증 억제에 효과적이라고 하니 이왕이면 같은 옥수수를 먹더라도 압력밥솥에서 최대 오십 분간 익혀서 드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여섯 번째는 마늘입니다. 강력한 항암식품으로 잘 알려진 마늘은 생으로 먹을 경우 마늘의 핵심 성분이라 할 수 있는 알리신을 온전히 섭취할 수 있지만 이러한 알리신 성분의 효능을 극대화하기 위해선 그냥 통째로 먹는 것보다 으깨거나 다졌을 때 가장 많이 섭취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미국 펜실베이니아 주립대학의 연구에 의하면 전자레인지로 마늘을 가열할 경우엔 일 분 만에, 오븐으로 구울 경우엔 사십오 분 만에 마늘의 항암 효능이 완전 파괴되었지만 마늘의 열을 가하기 십 분 전에 마늘을 다져 놓으면 항암 효능이 유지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생마늘을 으깨거나 다지면 마늘에 함유되어 있던 알리나제라는 효소와 알린이라는 성분이 생화학 반응을 일으켜 알리신을 만들어내는데 십 분 정도 두어야 효소가 작동을 할 시간을 얻게 되어 알리신을 최대한 섭취할 수 있게 된다고 합니다. 따라서 마늘의 유효 성분의 효과를 보기 위해선 요리를 하기 전에 미리 마늘을 다지거나 으깨어 놓은 뒤에 요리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일곱 번째는 가지입니다. 폭신한 식감이 일품인 가지는 값은 저렴하면서 몸에 좋은 유효 성분이 풍부해 숨은 보석과 같은 채소인데요. 한국식품영양과학회지에 발표된 연구에 의하면 가지를 물에 끓이거나 전자레인지에 넣어 조리하는 것보다 찌는 방법으로 조리하면 가지의 항산화 성분인 클로로겐산을 더 많이 섭취할 수 있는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클로로겐산은 노화를 일으키고 성인병을 일으키는 주범인 활성산소를 제거하며 심혈관 질환, 체내 염증 제거에도 도움이 된다고 알려져 있는 성분입니다. 특히 흥미로운 점은 가지를 조리하는 시간에 따라 클로로겐산의 함량이 달라진다는 것인데, 처음 생가지의 클로로겐산 함량은 백 그램당 이백칠십일 밀리그램이지만 가지를 구 분 정도 찌면 삼백십오 밀리그램, 십이 분 후 삼백칠십오 밀리그램, 십칠 분 후에는 삼백삼십오 밀리그램으로 증가하였습니다. 십칠 분을 찌면 클로로겐산 함량이 삼백삼십오 밀리그램으로 생가지보다는 증가했으나 십이 분을 쪘을 때보다는 오히려 줄어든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한 찌는 방법과는 다르게 끓이거나 전자레인지에 넣어 조리하면 클로로겐산의 함량이 크게 줄어드는 것으로 나타났는데, 가지를 이 분만 끓여도 그 양이 십분의 일 이상 줄어들었고 전자레인지에 넣고 조리했을 때도 마찬가지로 클로로겐산의 함량이 크게 감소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가지의 칼슘 성분 역시 찜기에 쪘을 때 가장 많았는데 조리 시간이 길어질수록 가지 조직과 세포벽에서 칼슘이 더 많이 녹아 나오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처럼 가지를 조리할 때는 십이 분 정도 쪄서 드시는 것이 가지의 좋은 성분을 가장 많이 섭취할 수 있습니다. 여덟 번째는 당근입니다. 당근은 흔히 샐러드에 넣어 먹거나 갈아 마시는 경우가 많은데요. 그러나 당근을 생으로 먹으면 흡수율이 낮다는 치명적인 단점이 있습니다. 유럽 영양학회지에 실린 연구에 따르면 당근 백 그램을 기준으로 생으로 먹거나 쪄서 먹거나 끓여 먹는 방식으로 조리법에 따른 영양성분을 비교한 결과 생으로 먹었을 땐 노화를 방지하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인 카로티노이드의 섭취량이 칠천삼백 마이크로그램이었으나 익힐 경우 팔천삼백 마이크로그램까지 늘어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뿐만 아니라 당근의 풍부한 유효 성분들은 생으로 먹을 때의 흡수율이 고작 십 퍼센트였지만 익혀 먹을 때는 무려 오십에서 칠십 퍼센트까지 높아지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당근에 함유된 카로티노이드의 일종인 베타카로틴은 지용성 비타민이기 때문에 기름에 조리하여 드시면 흡수율을 더욱 크게 높일 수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소중한 분께 이 영상을 공유해주세요. 저는 더욱 유익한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하세요.